이 식사 문화를 둘이 만들어가는 게 아직까지 시댁 문화라는 게 있잖아요. 이 반찬을 빌미로 <laughs> 내 아들을 챙긴다. 이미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상황이야. 우리 집 냉장고를 딱 열었는데 시어머니 반찬이 다. 오늘은 조금 이제 미혼이신 분들은 거의 모르는 얘기예요. 그 여자들 사이에서 그런 얘기가 있어요. 반찬 때문에 남편이랑 너무 싸운다. 반찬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다. 일단 결혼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부모님이 반찬을 주시거든요. 근데 물론 미혼일 때도 반찬을 주시기는 해요. 근데 이제 결혼을 하고 나면 갑자기 진짜 엄청 많이 주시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게 그냥 생각해 봤을 때는 어, 왜 반찬인데 이런 걸로 왜 싸우지? 이게 그렇게 싸울 문제인가? 해주시면 고마운 거 아닌가? 뭐 그거 먹는 게 어렵나? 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왜냐면 우리가 흔히 이 반찬에 대해 갖고 있는 이미지가 되게 흔한 음식? 뭔가 저렴하고 흔한 거 약간 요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밥 먹을 때 사이드로 그냥 같이 먹는 우리의 일상생활과 굉장히 밀접한 그런 건데, 근데 그게 그렇게 단순하게 접근하시면 안 돼요. 원래 단순하다고 생각되는 거에서 싸움이 생기는 거거든요. 우리는 항상 밥이 있고 거기에 이제 토핑을 얹어서 밥을 먹는 문화잖아요. 그래서 반찬이 또 없으면 안 돼요. 굉장히 중요해요. 식당 가면 다 반찬 조금씩이라도 나오잖아요. 근데 외국은 뭐 피클 주면 다행이지 반찬 그렇게 안 나오거든요. 반찬 때문에 싸우는 이유는 딱 두 개예요. 첫 번째는 진짜로 반찬을 잘 안 먹는 사람들이야. 그래서 뭐 입에 안 맞거나 뭐 진짜 안 먹어서 안 먹는데 결혼했다고 너네 밥이나 챙겨 먹겠냐면서 막 미친 듯이 주시는데 이게 처치곤란할 정도인 거야. 그래서 진짜 반찬 공격이다 라고 할 만큼 그렇게 많은 물량이 쏟아지는데 내가 소비가 안 될 때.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반찬을 빌미로 내 아들을 챙기는 <laughs> 것일 때예요. 네. 그래서 두 가지로 제가 나눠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 이 첫 번째 이유 같은 경우에는 반찬을 안 먹는데 이 공격 수준으로 주실 때잖아요. 이 밥 먹는 방식이 생각보다 사람마다 굉장히 많이 달라요. 그래서 내가 당연스럽게 너무 흔하게 하고 있던 방식이 다른 사람들도 다 똑같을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뭐 밥을 먹을 때 그냥 메인 요리만 두고 먹는 사람들도 있고, 또는 아예 입맛이 다른 경우들도 굉장히 많아요. 똑같은 멸치볶음도 여기에 대해서 입맛이 너무 달라. 뭐 멸치볶음, 김치 이런 흔한 반찬들이 어, 나는 너무 맛있게 먹은 우리 엄마 반찬인데 뭐 저 사람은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반찬을 실제로 양쪽에서 받아서 따로 드시는 <laughs> 분들도 있어요. 둘 다 일을 하고 집에 오는 시간도 굉장히 늦고 하다 보면은 사실상 평일에 집에서 같이 밥 먹는 시간이 거의 없는 부부들도 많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러 가지 사유로 반찬을 안 먹게 돼요. 그래서 반찬이 냉장고에서 썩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거 버리는 사람 마음도 편하지가 않거든요. 야, 너네 당해봐라 한번 하고 반찬 주시는 거 절대 아니잖아요. 이 반찬이라는 게 또 결혼하고 나서 우리 엄마가 뭐 나 먹으라고 이제 챙겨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엄마라는 포인트가 이제 들어가. <laughs> 우리 엄마라는 포인트가 들어가는 순간 약간 빈정이 상할 수 있어요. 그나마 이제 첫 번째는 뭐 괜찮아요. 이 첫 번째 사유는 어떻게든 해결할 수 있어. 근데 이제 두 번째가 문제예요. 아까 제가 두 번째로 말씀드린 게 이 반찬을 빌미로 <laughs> 내 아들을 챙긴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 얘기를 하기에 앞서서 그 우리나라에서 밥, 식사라는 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고 어떤 문화인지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렇게 누구 오랜만에 만나거나 뭐 지나가다가 아는 사람 만나면은 어, 식사하셨어요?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인사, 인사로 진짜 인사를 하는 게 아니고 밥을 먹었느냐고 물어봐요. 그 정도로 저희 민족의 문화에서는 이 밥이라는 것, 그리고 식사를 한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제 내가 결혼을 했잖아요. 결혼을 해서 내 살림을 꾸리고 내가 알아서 밥을 이제부터 차려 먹을 거야. 어떻게 보면 첫 번째 재미이기도 하고 어려움이기도 하겠죠. 그래서 뭐 둘이 해먹는 게 맛있는 거던 맛이 없는 결과물이던 어쨌거나 우리 둘이 해나간다라는 데서 또 의미가 있어요. 이 식사 문화를 둘이 만들어가는 게, 스스로 만들어가는 거? 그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 하나거든요. 근데 그거를 누군가 대신 해준다? 그게 혹은 부모님이라고 해도 이게 굉장히 불편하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이런 것들은 남자분들은 뭐 크게 관심이 없잖아요. 여자분들이 조금 더 관심이 많은데 그러다 보니까 어, 내가 내 살림을 이렇게 꾸릴 건데 뭔가 아무리 부모님이라고 해도 너무 시댁의 손길이 다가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불편함을 충분히 느낄 수 있어요. 왜냐면은 내 살림이잖아요. 그러니까 솔직히 제가 이 얘기를 지금 왜 했냐면은 제가 왜 이 우리나라의 식사 문화, 밥 문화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를 했냐면 사실 어쨌거나 아직까지 어, 시댁 문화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문화라고 할 거 하니까 좀 웃긴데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여자분들이 그 남자 쪽 뭐 시부모님한테 이렇게 조금 더 막 사랑스럽게 대하고 뭔가 이렇게 막 잘 보이려고 하는 모습들 좀 더 챙기고 그런 것들 조금 생각이 들지 않아요? 솔직히 그런 게 있잖아요. 없다고는 할 수 없잖아요. 만약에 아 그래 어린 친구들은 뭐 미혼들은 모를 거예요. 뭐 그냥 자기 좋은 대로 살면 되잖아요. 어떻게든. 그러니까 뭔가 이 시집살이의 문제가 아니고 그러니까 결혼이라는 문턱을 내가 탁 지나가는 순간 갑자기 갑자기 <laughs> 시댁이라는 것이 불편하게 돼요. 예. 그게, 그게 그래요. 갑자기. 저도 결혼했는데 저한테 그런 거 없어요. 시집살 전혀 없어요. 없는데 신기하게도 내가 먼저 그걸 걱정해요. 어, 여자들은 그래요. 여자들은 자기가 먼저 그거를 걱정해요. 미리. 왜냐면은 여자분들은 결혼하기 전부터 거기에 대한 걱정이나 두려움이 진짜 큰 편이에요. 아는 언니가 해줬던 뭔가 최악의 시댁 이야기, 그리고 나보다 일찍 결혼했던 친구가 자기가 경험하고 들려준 시집살이 이야기, 이런 것들을 어쩌다가 이렇게 막 듣게 되는데, 요즘 안 그런다고 하지만 그래도 아직도 똑같은 집들이 있거든요. 사실 있긴 있거든요. 근데 재수없으면 내가 거기 걸리는 거니까 걱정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남자를 사랑하지만 그거랑 별개로 내 인생이 완전히 스트레스로 전환이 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여자분들한테. 모든 시댁이 모든 남자 집에 나쁘다는 게 아니고 그냥 내가 정말로 재수가 없으면 그런 집에 걸리게 될 수가 있어요. 근데 결혼하고 나서 걸렸을 때는 너무 늦은 거잖아. 그러니까 그 전부터 미연에 방지하고 싶은 거야. 미연에 방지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면서 뭔가 경계하게 돼. 그 굉장히 유구한 역사가 있어요. 우리나라의 그런 문화에서는. 어느 날 하루아침에 사라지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고, 아마 시부모님 입장에선 그럴 거예요. 어? 이제 우리 아들이 결혼을 했어. 뭐 결혼 전에도 물론 뭐 챙겨줬지만 결혼을 했으니까 이제 큰 냉장고가 생겼네? 그 냉장고를 다 <laughs> 채우고 싶어 하세요. 그래서 시댁 때문에 만약에 내가 이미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상황이야. 그런 상황에서 내가 냉장고를, 우리 집 냉장고를 딱 열었는데 시어머니 반찬이 다 채워져 있어. 뭔가 뭐랄까 경계를 넘어선 느낌이 드는 거야 이제. 그러니까 여기는 내가 결혼을 한 집이고 내 냉장고인데 문을 딱 열었더니 가뜩이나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는데 어? 나의 일상과도 같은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는 이 반찬이 전부 다 시어머니의 반찬으로, 그것도 순수하게 남편 입맛에만 맞춰서 채워져 있다. 그 순간 이제 열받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사례에서 다 열받는 게 아니고 이런 경우에 이제 열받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양쪽에서 반찬을 받아요. 그래서 저희 부모님도 이제 제가 좋아하는 반찬들, 예를 들어 멸치볶음이나 고추장 진미채 볶음, 저희 집은 김장을 안 하기 때문에 김치는 잘 안 주세요. 거의 안 주시고, 이제 김치 같은 그런 반찬은 김장을 하시는 시댁에서 많이 주시는 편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그것들은 이제 잘 받아서 먹는 편이고, 정말 제가 먹는 만큼만 이제 주시니까 저도 불만이 없는 거고, 과하게 뭔가 하지 않으니까 준자 씨도 이제 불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문제 다 사실 해결할 수 있어요. 첫 번째 문제는 간단해. 내가 단호하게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내 부모님이면 내가 단호하게 얘기해야 돼요. 그래야지 부모님도 헛수고를 안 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문제 같은 경우에는 관계를 회복해야 되겠죠. 만약에 시댁이 너무 좀 그렇다, 좀 그렇다 하면은 확실하게 그것도 자기가 쳐내야 되는 게 맞고, 음, 그렇습니다.
어, 우리 집안에 우리 둘, 이 새로운 부부에게 맞춰서 둘의 방식대로 꾸려가는 게 우선이다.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